성공 창업의 꿈, 부산 창업지원센터. 아시아 제일의 창업도시 부산을 향한 힘찬 도전, 성공 창업의 꿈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 이제 부산에서 창업가의 열정과 부산 창업지원센터가 만나 성공 창업을 만들어 나갑니다. 부산 창업의 요람, 부산 창업지원센터는 이천십오 년 일월 그 도전을 시작하였습니다. 부산광역시가 설립하고 부산경제진흥원이 운영하는 부산창업지원센터는 매년 우수 예비 창업가 및 초기 창업가, 재창업가를 발굴하여 성공 창업의 꿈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 용당 캠퍼스 내에 위치한 부산창업지원센터는 칠십여 개의 창업보육실, 교육장, 세미나실, 제품 전시실, 제품 촬영실, 쓰리디 프린터 제작실, 상담실 등 우수한 인프라를 구축하여 창업기업의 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매년 창업가 이백 개 팀을 선발하여 일 년간 창업지원센터 보육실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으며 별도 사후 지원시설을 구축하여 초기 창업가들에게 실비로 임대하여 운영비용 절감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부터는 부산 재창업 성공센터를 설립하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전국의 재창업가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기술 및 아이디어 제조업, 아이티 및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쇼핑몰, 교육 등 지식 서비스, 패션 디자인, 마이스 등 지식 기반 제조 및 서비스업 창업을 주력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업가의 성공 창업을 꿈꾸는 부산 창업지원센터는 업종별 전문가로 구성된 전문 멘토단을 운영하여 사업계획 수립, 사업 타당성 분석, 판매장 확보 등에 대한 집중 멘토링을 지원하며 창업 관련 실무 교육, 업종별 전문가 특강 및 컨설팅을 지원하고 창업 자금으로 오천만 원까지 연 일 점 오 퍼센트 금리로 부산시 창업 특례 자금에 대한 융자 보증을 지원하며 시제품 개발 및 홍보, 마케팅 비용 등으로 최대 천만 원까지 맞춤형 사업화 자금을 지원합니다. 또한 accelerating 지원, 벤처 투자기관 및 엔젤 투자조합 연계 창업펀드 지원, 공공기관에 대한 판로 촉진 지원, 국내외 전시회 참가 지원, 국내 판매 홍보 지원, 글로벌 마케팅 지원, 업종별 교류회 지원 등 다양한 마케팅 지원 사업은 일 년간의 창업 지원 사업 수료 후에도 지속적으로 지원됩니다. 특히 해외 창업 지원을 위해 중국 척후 카페, 영국 더 베이커리 월드와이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 중국, 일본, 영국 등지의 해외 창업을 지원하고 미국 실리콘밸리 진출도 적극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구백팔십육 개 업체를 선발, 창업 지원 사업을 진행한 결과 칠백팔십삼 개 업체가 지원 사업을 수료하였으며 이 중 오백오십칠 개사가 현재까지 사업을 영위 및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 창업유지업체의 고용 창출 인원은 천오백사십팔 명이며 누적 매출액은 천칠백칠십육억 원, 일억 원 이상의 매출을 보유한 업체는 사십오 점 육 퍼센트인 이백오십사 개 업체이며 이 중 사십칠 개 업체는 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산 서면 송상현 광장 내 선큰광장에 위치한 부산 창업카페는 창업 생태계 구축과 게이트웨이 역할 및 창업 붐 조성을 위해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와 기창업자 누구나 방문하는 열린 공간입니다. 부산 지역 예비 창업가 및 초기 창업가들을 대상으로 창업 상담 및 각종 창업 정보, 지원사업 안내, 창업 교류회, 명사 특강, 투자 유치 행사 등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창업 토크 콘서트 등 창업 관련 내실 있는 행사를 개최하여 창업에 대한 열정을 지원하고 있으며, 나아가 창업 생태계 허브이자 포털이 될 부산 창업 카페를 추가로 확대 운영하여 성공 창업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부산 창업지원센터는 부산 내에 위치한 타 창업지원기관인 부산창조경제혁신센터, 부산정보산업진흥원, 부산디자인센터, 부산테크노파크, 부산관광공사 등과 창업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창업가들이 지원기관별, 업종별로 특화된 창업지원 사업을 원스톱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습니다. 부산 내 창업가 간의 협업과 상생을 위해 전국 최초로 부산 청년 씨이오 협회를 창립하여 분과별 네트워크, 공동 마케팅 사업, 판로 개척을 위한 마켓 와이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창업자 간 교류 네트워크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경제진흥원에서 사무실 부분과 아이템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지원해 주셔서 대단한 혜택을 많이 보고 있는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중국 비즈니스 관련해서 수출 쪽으로 정말 힘들었었는데 비즈니스 스쿨이라는 학교를 가게 되면서 중국과의 거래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들 같은 스타트업 기업에서 어, 방향을 잡지 못하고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하지 못하는 초보 사업가들한테 교육 등을 통해 길라잡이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부산경제진흥원 창업지원센터의 공간의 지원을 받아 부산, 울산, 경남에서 가장 큰 쓰리디 프린팅 지원센터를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전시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한 편이거든요. 바이어분들께서 오시면 아무래도 실물을 좀 많이 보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전시실도 저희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이제 바이어와 이제 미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전시 서비스를 고객님들한테 할 수 있는 걸 하게 해주셔서 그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그 기획부터 제작, 촬영 편집을 다 하기 때문에 촬영할 때 스튜디오도 빌려야 되고 여러 가지 그런 제반사항이 많이 드는데, 근데 우리 경제진흥원에서 이렇게 공간을 지원해줘서 저희 마음껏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편하고요. 좋습니다. 창업이라는 게 그리 쉬운 건 아니지만요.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많은 제도들이 도와주니까 여러분들 좋은 아이템과 그런 좋은 팀이 있다면 언제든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창조적 도전과 열정, 성공, 꿈, 창업, 그리고 부산창업지원센터. 성공은 꿈꾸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창업의 꿈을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부산창업지원센터.